빛과 어둠을 주관하시고 우리들의 인생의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우리들이 이 자리에 앉고 일어섬을 아시는 주님 감사드립니다. 한 주간 동안 죄악 속에서 살다가 주님 앞에 모였나이다. 아무리 극심한 상황이 올지라도 저희들의 삶을 주관하시는 이는 주님밖에 없음을 저는 고백합니다. 주님 붙들어 주옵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시고 함께하여 주시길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예배를 인도하시는 우리 목사님께 또 성령이 함께하셔서 언제나 귀한 말씀에 우리들이 응답하며 듣는 귀가 열리게 하옵시고 정말 함께하여 주시길 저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건강이 안 좋아서 정말 이 자리에 모인 자들이 있습니다. 정말 주님, 나사로를 살리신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 자리에서 주님의 역사가 일어나길 원하옵나이다. 주님께서 함께 하시옵시고 역사하시옵시고 붙들어 주시길 저 간절히 바라고 원합나이다. 우리들이 정말 생활들이 정말 그리스도인답게 변화받아서 살아가게 하옵시고 전도하는 입들이 열리게 하옵시고 정말 주님께서 함께 하셔서 인도하여 주시길 저 간절히 바라고 원합나이다. 내 삶과 내 생활과 내 삶들이 정말 주님 말씀에 저울 삼아 정말 살아가게 하옵시고 그리스도의 향기가 넘쳐나는 우리 나눔교회 성도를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의 무릎이 강건하게 하옵시고 정말 주님의 생각과 우리의 감정들이 정말 함께 하시고 인도하여 주시길 주여 간절히 바라고 원합나이다. 정말 주님, 우리들이 이 시간을 살아가는 이 시간이 정말 한 시간 한 시간들이 정말 귀하고 넘쳐나는 시간이 될 수 있게 도와주시옵시고 모든 성도들이 마음이 하나가 되어서 성령의 응답을 받을 수 있는 좋은 기회로 삼아 주시옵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배를 시작하는 첫 시간이 오니 성령이 함께하사 정말 풍성한 은혜로 함께해 주시길 간절히 원하오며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